자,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차트선수입니다. 자, 오늘도 네이처셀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시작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아시겠죠? 꼭 눌러주시고요. 자, 네이처셀 오늘 어, 정말 오늘 정말 화가 나는 일이 있었죠. 여러분들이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우측에 보이시는 제 공부방에 우리 구독자분들 입장 요청 주신 분들에게는 어, 말씀을 드린 부분인데, 자, 일단 오늘 주가가 어땠어요? 아니, 한번 분봉을 볼게요. 자, 분봉을 보면 주가가 오늘 오전에 어찌됐든 전일 미증시가 크게 빠졌기 때문에 오늘 개파락으로 시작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어제 시간에서도 빠졌었기 때문에. 자, 그러면서 시가를 계속 높였어요. 시가가 저점이었고 고점에서 고점을 높이면서 고점 갱신을 하려고 갔습니다. 근데 오늘 오후 이때가 언제예요? 오후 한 시경이에요. 오후 한 시경에 뉴스 하나로 아주 네이처셀이 아작이 났습니다. 자, 이거 말씀드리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투명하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 구독자 어, 문자 인증해 주신 분들에게 어, 제가 막 종목 추천 다 드리고 있는데 지금 현재 딱 세 종목 보유 중에 있죠. 자, 이제 십일월 매매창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십일월 오늘 첫 거래일이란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시월에 매매를 한 매수를 한 종목들이기 때문에 지금 펩트론, 네이처셀, 일진전기 이렇게 보유 중입니다. 자, 네이처셀 같은 경우는 오늘 또 하락이 나와가지고 오십육 퍼센트. 자, 어디 오늘 종가 볼까요? 오늘 종가가 만 육천육백 원. 자, 만 육천육백 원으로 수정할게요. 만 육천육백 원. 자, 오십육 퍼센트였던 수익률이 지금 아작이 났습니다. 십팔 퍼센트로. 진짜 오늘 하루 종일 씨팔 씨팔 거렸어요. 뉴스 하나 보고. 자, 그것도 이어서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 네이처셀 주주분들은 진짜 꼭 끝까지 지켜주시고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고 우리 구독자분들은 끝까지 저와 같이 네이처셀을 지켜야 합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수익이 아작나서 정말 좀 화가 났습니다. 일단은 그래가지고 제가 여기 보시다시피 네이처셀 언제 드렸어요? 시월 이십사일 날 드렸어요. 오후 세 시에 우리 지금 무료로 함께 하시는 칠백이십 분들, 어, 차트선수 구독자분들에게 네이처셀 만 사천 원에 매수를 했습니다. 자, 이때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이 방에서도 설명을 드렸어요.
자, 볼까요? 여기 네이처셀 치면 네이처셀 이때가 언제요? 시월 이십사일이죠. 시월 이십사일 날 네이처셀 관련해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그쵸? 그 다음에 어, 네이처셀 뭔가 맛있는 구간이 올 것 같다. 차트 서, 설명과 함께. 그리고 또 쭉 밑에 네이처셀 일단 묻고 더블로 가자 이러면서 이십사일 날 제가 이렇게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어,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쭉 내려서 자, 푸근하다 푸근하다. 자, 네이처셀 잘 간다 푸근하다. 자, 이때 언제였어요? 시월 이십팔일 날. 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제가 이거를 왜 보여드리는 거냐면, 자, 다시 돌아가서 기존에 처음에 얘기했던 이렇게 하고 제가 솔직하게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겁니다. 매도 안 했다고. 우리 같이 지금 제가 추천드린 분들 전부 다 매도 안 하고 오늘 하락, 이거 제가 오늘 장중에 이거를 아씨 이거 매도해야 되나? 왜 저 뉴스가 나와가지고. 근데 이렇게 폭락할 때 어떻게 저 혼자 매도할 수도 없어요. 매도를 어떻게 합니까? 누군가는 삼십 분 뒤에 보겠고 누군가는 어? 제가 신호 보자마자 여러분들이 계속 문, 어, 핸드폰만 보고 있는 것도 아니고, 그쵸? 그러면서 오늘 진짜 하루 종일 문의가 어, 십 분 단위로 십 분 단위로 어 이거 왜 이래요? 어 갑자기 이거 지금, 지금이라도 팔까요? 제가 딱하니 말씀드렸어요. 팔지 마세요라고. 자, 이 뉴스 하나 살펴보고 가도록 할게요. 자, 오늘 장중에 나왔던 뉴스입니다. 제가 화가 나는 이유는요. 자, 네이처셀 주가 불기둥을 만든 알엠에이티. 제가 여기에서도 알엠에이티 지정 관련해서 이거 지금 시가총액 칠천인데 최소 두 배는 가야 된다. 최소. 라고 강조를 드렸던 건데 결국 이것 때문에 기대감에 네이처셀이 수직 상승을 했단 말이야. 최종 허가 상용화는 상관없다. 근데 여러분들 제가 이걸 왜 말씀을 드리냐면, 자, 네이버 들어가 볼게요. 네이버 네이버에서 네이처셀을 치면요, 여러분들 뉴스가 오늘 장중 나왔던 게 이거 여기가 딱 하나였어요. 이데일리. 이 망할 새끼들 이데일리 혼자였습니다. 아무도 이거 가지고 어? 상용화 상관없다. 아니 누가 몰라서 물어? 아니 제약바이오 하는데 변동성이 있고 당연히 그 승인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가는 거지. 그거를 하, 정말 진짜 답답합니다. 이거를 굳이 왜 혼자 내가지고 사람들 혼란을 주냐 이거예요. 제 이, 이 기자 한 새끼 때문에 제가 오늘 하루 종일 진짜 어 많은 분들 진짜 달래주느라 믿지 말라. 얘 혼자 날렸어요. 얘 혼자. 아무도 어 다른 정말 메이저 기사에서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어요. 왜 급락? 왜 급락한 기사만 있지? 이런 식으로 악의적인 내용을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 과거에 뭐 알엠에이티 받았는데 안 된 게 많았다. 어? 그럼 유효성 입증해야 허가다. 이미 입증했다고요, 네이처셀은. 이거는 알엠에이티를 떠나서 이건 단순한 알엠에이티 패스트트랙 지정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미 손상 부위가 실제로 재생이 된 근본적인 치료제의 가능성을 의미를 하는 겁니다. 이미 지금 국내 임상 삼상 결과 삼 년 이 추적 결과를 누가 인정해줬어요? 에프디에이가 인정을 해줬어요. 그럼 에프디에이에서 미국에서 이제 에프디에이를 승인까지 지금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용에 뭐 과거 뭐 헬릭스미스면 안, 왜 걔들과 비교하냐고. 그러면서 제가 여기서 화났던 거는 왜 이데일리가 왜 이런 악의적인 뉴스를 혼자 이 기, 이 새끼예요. 이 새끼. 진짜 여러분들 이 새끼 내가 기억한다 진짜. 자, 그러면서 제가 더 욕이 나오는 거는 여기 시간 보세요. 제가 장중에는 아, 왜 이런 기사가 나왔어? 왜 저것 때문에 빠지는 거야? 하면서 이해가 안 갔어요. 근데 수정을 보세요. 뉴스 기사가 도중에 수정이 됐습니다. 언제? 오후 다섯 시에. 오후 다섯 시면 언제예요? 장 마감하고 시간에서예요. 그래서 이거 생각지도 않고 처음에 이거 새로 고침도 안 되어 있다가 응? 저는 이때 봤단 말이에요. 장중을 계속 모니터링 하느라. 근데 갑자기 시간에서 네이처셀이 오르고 있네? 네이처셀이 오르고 있네? 왜지? 해서 오늘 나온 기사를 또 새로운 기사가 떴나 하고 찾아보니까 계속 이 뉴스 하나였습니다. 근데 딱 하나 수정됐다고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내용이 추가되었냐? 자, 여기 쭉 내리면 뭐 이렇게 까는 거 그렇다 쳐. 이거 누가 몰라. 제약바이오에서 뭐 실패를 다들 예상하고 단지 그 기대감 때문에 투자하는 거지 제약바이오가. 안 그렇습니까? 이미 임상 삼 상에 대한 국내에서 삼 년치를 해놨고 지금 미국에서 삼 상이 진행이 중인데 아, 정말 답답합니다. 아무튼 내용을 보면 여기에서 여러분들 이 내용을 보기에 앞서서 네이처셀의 일봉을 보면 앞전에 여기에서도 주가가 한번 크게 상승했고 하락했던 게 뭐였어요? 이 네이처셀을 너무 안티로 개, 괴롭히는 놈들이 너무 많아. 라정찬 회장님 주가 조작 의혹에 실릴 때도 어떤 기자 새끼들이 계속 공격적으로 했고 결국 무죄 판결 받았잖아요. 우리는 그 사람의 뭐 어떤 기자에 동요할 필요 없어. 우리에게 수익만 벌어다 주면 사람, 수익을 벌어다 주는 사람이기만 하면 돼요. 근데 이때는 워낙 이 라정찬 대표가 그동안 이미지가 안 좋았다 보니까 이 바닥에서 자 주가 다시 상승해서 그 이번에 뭐야 조인트 스템에 대해서 다시 국내 기관 식약처에 품목 허가를 신청했는데 반려가 났죠. 이때 식약처 욕 뒤질나게 먹었습니다. 네이처셀 주주분들한테 반려났고 이렇게 해서 나왔어. 그 다음에 기사가 뭐가 나왔었어요? 야, 미국에서 에스씨아이 저널에서 정말 유명한 저널, 저널이죠. 정말 미국에서 의학 전문 저널입니다. 삼상 결과에 대해서 월등히 뛰어난 효과다. 뛰어난 효능도 아니라고 월등히 뛰어난 효능이래. 근데 국내 기각 이유 근거 없다. 식약처가 네이처셀을 버렸어요. 미국에서 인정한 건데. 이때부터 미국에서는 네이처셀의 조인트 스템을 알아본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반려나서 그 시기가 언제야, 이 뉴스가 여러분들. 이십삼 년 칠월이잖아요. 이십삼 년 칠월. 자, 반려받고 주가, 아, 라정찬 대표도 답답했겠지. 이러면서 또 얘 또 주가 조작 의혹 있다. 얘 또 주가 조작했다. 이지랄 했다니까요. 언론에서. 자, 이래서 칠월에 다시 아무 문제 없다. 네이처셀 조인트 스템 되게 좋다. 효능 좋다. 하면서 긴 시간 또 준비하고 여기서 이렇게 움직여서 또 빛을 발하게 되고 있는 건데, 자, 오늘 또 뉴스로 다시 돌아가서 이 수정된 부분이 도대체 뭐냐. 자, 에프디에이 심사관 출신 이장익 서울대 약학대 교수는, 이장익 교수도 정말 욕도 많이 먹었습니다. 식약, 어, 과거 식약처에서 반려났을 때 그냥 싹 싸그리 다 욕 먹었어요. 그래서 알엠에이티 지정에 따른 혜택은 분명하다. 자, 기간을 단축하고 임상개발 과정에서 에프디에이 컨설팅을 받을 수 있어 신약 개발이 상당히 수월해진다.
자, 그러면서도 최종 허가는 다른 개념이다. 예를 들어 서울대 입학했다고 해서 졸업한다는 보장 없다. 아, 이런 거 알죠? 예를 들어서 잘 설명해 주신 건데 이전에 이 뉴스가 수정되기 전에는 이 문장이 안 들어가 있었습니다. 이 문장이. 주식시장은요, 단어 하나하나에, 문장 하나하나에 주가가 달아, 달라집니다. 큰 이슈는요. 자, 여기 뭐라고 써 있어요? 조인트 스템이 알엠에이티 지정을 받은 것은 누가? 에프디에이가 어떤 것을? 유효성을 어느 정도 뭐한 것? 인정한 것이다라는 거예요. 이게 빠져 있었다고요. 이걸 급하게 넣었다니까요. 근데 언제? 오후 다섯 시에 장 끝나고 시간외에서. 내가 봤을 땐 이 새끼 오늘 하한가 가까이 빠졌을 때 쓸어 담았어, 이 개자식은. 그러니까 너무 악의적인 뉴스에 진짜 오늘 많은 분들이 진짜 혼동이 대혼돈이 왔을 건데, 안 그래도 시장 박살나가지고 혼돈이 왔을 건데 진짜 여러분들 괜찮습니다. 일단은 뭐 지나가는 건 지나간 거고, 여기에서 보시다시피 오늘 투자자별 매매 동향만 보더라도 어떻습니까? 네이처셀 외국인 최근 연일 쓸어 담고 있잖아. 오늘 저렇게 개인들 다 털, 이거 봐. 개인들 다 털려나가는 거. 개인들 다 털려나가는 거. 외국인 다 입 벌리고 다 받아먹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진짜 여기까지 이해되셨다 하시는 분들 이해되셨죠? 여러분들 진짜 이거 주말에도 제가 영상 업로드 한 번 더 해드릴 건데, 진짜 여러분들 오늘 내용에 대해서 우리 진짜 제가 그래서 항상 말하는 게 우리 네이처셀 주주분들은 똘똘 뭉치셔야 된다 라고 강조 드리는 겁니다. 어? 왜? 우리가 서로 모여서 각자의 좋은 의견, 네이처셀의 부정적인 이유는 이슈나 뉴스가 나오면 그런 것도 공유해서 어 우리 조심합시다 다 알려주고. 근데 여이 개 같은 놈들이 한두 놈씩 있어가지고 야 그 쓰레기래 쓰레기래. 그럼 여기에서 흩어져 있으면 다 도망가요 여러분. 오늘 털린 사람들만 봐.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제 개인 번호입니다. 저 차트선수 공일공 이구사공 삼이칠팔 번호로 여러분들 우리 함께 동행하실 어, 네이처셀 주주분들 N 화이팅이라고 지금 바로 보내세요. 여러분들 일시정지 잠깐 누르시고요.
일시정지 잠깐 누르시고 어, 네, N 화이팅이라고 남겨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보내주신 분들은 바로 이 스터디룸 공부방에 초대해 드릴 거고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뭐 제가 지금 홍보하는 거지만 여러분들께 영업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께 금전적인 요구 절대 없습니다. 평생 무료고요. 우리 에이치엘비 주주분들, 그 또 다른 또 많은 주주분들, 그리고 시장을 봐서 어떻게 수익 내는지 제가 공부하는 부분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눈으로라도 확인하세요. 매일매일. 아시겠죠? 뭐라고 보내시라고요? 여러분들 제 번호 공일공 이구사공 삼이칠팔 번호로 N 화이팅이라고 지금 바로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 방 요청 주시는 방법은 영상 밑에 있습니다. 이렇게 영상 밑에 내리시면은 텔레그램 이렇게 창이 있어요. 그래서 제 개인 번호로 이 텔레그램 링크 누르셔가지고 텔레그램 클릭하셔가지고 링크 클릭하시면 입장 요청이 오십니다. 그럼 제가 승인 받으면 어, 여러분들 무료로 입장이 되시는 거니까 여러분들 부담 없이 들어오셔 눈으로 매일매일 확인하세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우리 네이처셀 주주 여러분들은 다 뭉쳐야 됩니다. N 화이팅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정말 이 악의적인 뉴스에 많이들 오늘 장중에 매도를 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손절을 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진짜 이 기사 하나에 이 쌍놈 새끼들이, 이런 새끼들이 여러분들 감옥 가야 돼. 이런 새끼들. 예? 진짜 화가 나서 그래요. 여러분들의 마음을 제가 대신 토해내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생각과 마음을. 아시겠죠? 자, 그리고 여기에서 언급된 게 헬릭스미스, 어? 그리고 헬릭스미스도 에프디에이로부터 알엠에이티 받았다. 그리고 안트로이젠도 받았다. 야, 얘네 유전자 치료제고 안트로이젠은 뭐 저런 안, 안구 그런 거에 뭐 당뇨병 이런 거에 좀, 어, 연구하는 데죠. 자, 얘네하고 비교를 하는데 얘네 알엠에이티 받았던 건 맞아요. 하지만 볼까요? 헬릭스미스가 이천십팔 년에 받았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넘어갈 때. 자, 이때. 그리고 이때 임상하면서 크게 기대감으로 올랐던 구간. 어마어마하게 올랐죠. 결국 지금 주가는 다시 임상 삼 상 실패하고 쓰레기가 됐지만 우리가 뭐 장기간에 이렇게 보유하는 거냐고. 그 기대감만 먹고 어느 정도까지. 어차피 임상 이십육 년이에요. 말 일월 임신, 아, 이십육 년 일월 종료예요, 여러분.
그 기대감에 계속 상승하는 거. 어차피 제약바이오라는 게, 야, 이거, 이거 되면 대박 나겠는데, 이 제약바이오 회사? 그래서 변동성이 큰 겁니다. 어, 이거 대박 나겠는데 얘네? 자, 알테오젠도 지금 좋다 좋다 하지만은 나중에 기술 이전이 추가적으로 장기적으로 이어지지 못하면 주가는 오른 거 다 내리는 순간이 온단 말이에요. 지금 시가총액 일 위 된 알테오젠도 말이에요. 어? 예를 들어 에이치엘비도 마찬가지로 어? 리보세라닙 에프디에이 승인된다는 기대감으로 몇 배씩 올랐잖아요. 몇 배씩. 마찬가지입니다. 그, 그리고 이것도 하나 보여드릴게. 진짜. 자, 이거 보여드리는 거는, 아이고, 상장 기업 분석이 왜 안 나오니? 자, 이거를 잠깐 보고 갈게요. 자, 예를 들어서 지금 이거 뭡니까? 자, 네이처셀은 뭐예요? 흑자 전환한 흑자 제약바이오 기업입니다, 여러분. 자, 매출 좀 크게 볼게요. 자, 매출액 전년 동기 대비 육십삼 퍼센트 증가하고 영업이익 자체도 지금 흑자 전환을 했습니다. 지금 삼 분기, 사 분기 실적 발표도 성장을 했을 거란 말이에요. 자, 근데 과거에 정말 알엠에이트 받고 뭐 했다 했던 것들, 헬릭스미스 볼까요, 지금? 얘네 봐봐요, 얘네. 어? 뻘겋잖아. 적자 지속. 안트로젠 볼까요? 적자 지속. 왜 얘네랑 비교해서 뉴스를 저런 걸 내놓냐는 거야. 정말 답답합니다. 답답해. 자, 그렇게 해서 지금 오늘 이 하락에 어차피 다음 주 또 급등합니다. 오늘 또 매, 외국인 세력들 들어오면서 또 물량 다 받아먹었어요. 이거 누구? 개인 털린 것들. 여러분 아시겠죠? 자, 그리고 차트상으로도 봤을 때 주봉을 보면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는 지금 대부분 분들이 뭐 오늘 매수하신 분들도 있겠지만 제가 처음 이야기 드렸던 구간은 이 구간이었단 말이에요. 이 구간. 지금 딱 이 저항선 여기 구간에서 추천을 드렸단 말이에요. 야, 이거는 크게 가겠다 라고 추천, 추천을 드려서 이렇게 급등이 단기적으로 나온 거고, 여기서 중요한 게 차트가 너무나 이뻤던 게 이 구간과 그동안 여 장기 지지 구간과 그 다음에 앞전에 끼를 부렸던 구간, 그리고 또 어디 있어요? 앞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늘 네이처셀은 주기적으로 삼 년, 삼 년 주기로, 삼 년 주기로 여기 패턴에서 급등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고점이 최종 고점이 낮아지고는 있어요. 그래서 저는 고점이 일단 일 차적으로 물론 정말 조인트 스템이 앞으로 에프디에이 승인과 정말 추가적인 재료의 어마어마한 상승, 그 다음에 앞전에 이런 뭐 고점까지 그렇게 상승할 수도 있죠. 이 추세선을 떠나서. 하지만 우리가 일 차적으로 대응해야 될 구간은 여기다 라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지는 않을 수도 있겠죠. 이렇게 해서 좀 주가 이렇게 주다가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겠죠. 주가는 늘 파동이 있어야 단단하게 올라가는 거니까요. 그리고 지금은 투자 경고 종목이기 때문에 좀 여유 있게 봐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구간에서 어차피 다음 주 다시 한번 급등 포지션 만들면서 어, 다시 추세를 잡아갈 거다. 자, 내일, 아, 내일이 아니죠. 월요일 날 여기에서 갭상승 이후에 빠져도 괜찮아. 어차피 지지받을 구간에서 다시 잡고 추세를 돌릴 거다. 아싸리 지금 눌림목이라고 생각하자. 좀 여유를 갖고 대응하자. 어찌됐든 최근 단기간으로 너무 수직 상승을 했기 때문에 좀 쉬어가도 좋다라는 생각으로 여러분들이 여유를 갖고 우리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장중에 저런 뉴스에 이데일리 혼자 저런 뉴스를 쳐내고 있고, 어? 송영, 송기자 이 쌍놈 새끼가 아주 기자, 기사 내용도 제대로 쓸 줄 모르고, 어? 스스로 뺄 거 빼고 쓰다가 나중에 장 끝나고 이거를 추가하고, 정말 답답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런 거에 하나하나 제가 항상 뉴스를 여러분들보다 누구보다 더 빠르게 보고 해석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늦지 않게 이 방 들어오시고, 제 번호 몇 번이요? 공일공 이구사공 삼이칠팔. 제 번호 차트 선수라고 여러분들 저장해 주시고 N 화이팅이라고 남겨주세요. 여러분들 자, 종이 다 꺼내시고 여러분들, 아, 나는 나 혼자 할 거야, 알아서 더 간다며 난 들고 갈 거야, 이게 아니라 똘똘똘 뭉쳐야 된다고요. 아시겠죠? 널리 널리 알려주셔서 우리 네이처셀 주주분들은 다 모일 수 있게 합시다. 아시겠죠? 자, N 화이팅이라고 보내세요. 여러분들 공일공 이구사공 삼이칠팔 아시겠죠? 자, 이렇게 어, 뉴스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드렸고요. 추가적으로 일단은 뭐 주가의 차트적으로 보면 제가 이 구간에서 정확하게 이 구간에서 추천을 드렸어요. 물론 급등 나오고 고점 구간이었죠. 어, 그래도 수익이 높은 수익으로 나왔고, 여기 앞전에 고점을 돌파했을 때 너무나 좋은 재료 알엠에이티라는 수식어가 들어간 너무 기대의 가치가 큰 뉴스였고, 그리고 차트적으로도 주봉상 너무나 과거에 좋은 끼를 보였던 딱 시발점이었기 때문에 어, 저는 너무나 좋은 자리라고 여겨졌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어, 추천을 드렸던 겁니다. 자, 그리고 오늘 처음 시청하시는 신규자 분들도 지금 현재 내가 네이처셀을 보유하고 있다라면은 앞으로 꼭 같이 대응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네이처셀이 제가 여기에서 처음 말씀드렸을 때 이십사일 날 네이처셀 지금 칠천억 원인데 시총 말하는 거예요. 두 배는 가야 될다. 그럼 얼마예요? 일 점 사조예요. 일 점 사조. 자, 그래서 지금 어제, 오늘 하락을 제외한 어제까지의 시가총액이 얼마예요? 전일 시가총액 일조 사천억 보이시죠? 자, 여기까지가 일 점 사조였습니다. 정확하게 두 배 찍고 오늘 어찌됐든 악의적인 뉴스가 나왔던 애 뭐네띠 해도 어, 딱 찍고 오늘 고점에 대한 저항도 딱 그 일 점 사조 위치에서 주가가 결국 악의적인 뉴스를 통해서도 뭐 눌-, 누른 건 사실이잖아요. 그쵸? 한번 눌렸고 여기에서 어찌됐든 이러한 파동을 다시 한번 준비하는, 어, 시간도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저 뉴스만 아니었더라면 여기서 하-, 가고 또 월요일날 거래 정지 다 하루, 하루 먹이고 그 다음에 조금 쉬어가는 패턴, 좀 높은 위치에서 좀 쉬어가는 패턴이 나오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데 정확하게 두 배 딱 찍고, 어, 내려왔다. 이런 흐름으로 조금 여유 있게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네이처셀과 똑같은 코오롱 티슈진은, 코오롱 티슈진은 그동안, 자 보세요. 네이처셀과 차트가 똑같이 흘렀습니다. 코오롱 티슈진이 거의 대장이었죠. 이 줄기세포 쪽으로. 자, 이렇게 해서 이 파동으로 그렸는데 어, 알엠에이티에 이제 네이처셀에 밀려서 코오롱 티슈진이 상승을 같이 하다가 말았습니다. 코오롱 티슈진이 현재 시가총액이 일 점 이, 일조 이천팔백억이에요. 일조 이천팔백억. 그러니까 이미 코오롱 티슈진을 띄어먹었고 얘네는 알엠에이티가 못 받았어요. 얘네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네이처셀이 역전하는 형상은, 시가총액을 역전한 것은 당연한 것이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더 네이처셀이 주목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좀 정리해드리고 싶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네이처셀 보유자분들 진짜 오늘 하루 장시간 동안 진짜 많은 고민을 하셨던 분들도 계실 거고, 계속 저한테 재촉하신 분들도 사실 저는 그 마음을 이해를 하기 때문에 어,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앞으로 좀 더 힘을 내도록 합시다. 아시겠죠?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어, 공일공 이구사공 삼이칠팔 번호로 우리 함께 동행하실 네이처셀 주주분들 N 화이팅이라고 어, 보내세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이방 입장 꼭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 개인 채널이 있죠, 여러분들. 어, 이 채널 이외에도 어, 차트 선수의 차트, 차트 한수 제 개인 채널이니까 여러분들 어, 개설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여러분들 많이들 오셔가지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그 사랑과 응원을 받아야, 제가 힘을 받아야, 그 힘이 많이 많이 받아야 여러분들에게 그 힘을 돌려드릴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까먹지 마시고 이 링크 타고 들어오시길 어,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어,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어, 문자 소통 그리고 텔레그램 소통 이렇게 계속 전부 다 무료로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은 어, 무료로 구독과 좋아요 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영상 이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